안녕하세요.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 김병기 원내대표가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와의 갈등 상황에서 결국 사과의 뜻을 밝혔습니다. 김 원내대표는 십삼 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심려 끼쳐드려서 죄송하다고 전하며 앞으로의 다짐을 공유했습니다. 이 갈등은 최근 여야 원내대표가 합의했던 삼 대 특검법 수정안을 둘러싸고 발생했습니다. 정 대표가 이를 수용할 수 없다고 밝힌 반면 김 원내대표는 이미 사전 협의가 있었다는 입장을 고수하며 긴장감을 키웠는데요. 이로 인해 당 내부의 의견 차이가 드러났습니다. 김 원내대표는 제발 공개 사과하라고 말하며 정 대표를 향한 갈등을 부각시켰습니다. 이후 당내 강성 지지층은 김 원내대표에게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죠. 두 사람은 당 최고위원회의에서도 소통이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며 긴장된 분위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. 이 갈등은 단순한 개인 간의 충돌을 넘어서 민주당 내부의 결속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사안입니다. 정 대표는 회의 중 우리 안의 작은 차이가 상대방과의 차이보다 크겠느냐며 화해의 의지를 보였지만 상황은 쉽게 해결될 것 같지 않습니다. 이런 상황 속에서 민주당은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지 지켜봐야 할 때입니다. 김병기 원내대표의 사과가 향후 당의 통합과 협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아니면 더 큰 갈등으로 이어질지에 대한 전망이 엇갈리고 있습니다.